자, 영훈난데스님 계정 접속했습니다. 길드 이름이 폭행몬스터야. 와우. 때려. 총력전 상담을 요청해 주셨어요. 저번 시즌에 4860점이셨습니다. 전방을 가면 좋겠네요.
되려면 아직 멀었어요.
베베베베베베. 어? 맛있게 라면 먹었습니다. 라면을 좋아해서.
안녕 사냥이다.
60, 50, 50, 50.
임무 완료.
왜 예팔님이랑 비슷하냐, 닉이? 이거 예팔님 아니야, 이거?
화려하게 마무리.
예팔님 같은데? 자, 희귀 덱 보자. 공덱 존나 세게. 마덱, 방덱, 플라마덱 있는데, 실베가 6초, 바네사 6초, 연이 6초, 유신 6초. 오, 좋다. 키리엘 6초 안 하셨네. 로지 있고 니아 있고. 이거는 이렇게 써야 되고요. 방덱을 빼도 되지 않을까? 니아 2초에 니아 6, 아니 노지 2초에 니아 6초면은 방덱을 빼도 될 것 같은데? 에이스 레이첼 있으시고, 어? 아, 아일린이 명함이네. 조금 아쉽네. 그래도 해볼만 하지 않을까? 콜트 6초고. 파이가 없어서. 파이가 없어서. 나 그래서 발리 6초 넣어놨는데. 아, 파이가 없어. 공덱 두 개를 하려면은, 강제카구라네? 아, 이게 강제카구라는 좀 쉽지가 않지. 파이가 크긴 크다. 카이를 쓰려면은 칼이 3개여야 돼가지고.
대부분 공덱 파츠들이 별이어가지고 좀 애매한 부분이 있긴 하죠. 안 나오겠는데 이러면. 그냥 미친 척 타카를 넣어. 아, 직사 희귀해서 하는 거 존나 별로예요. 미친 척 타카를 넣어. 존나 자연스러웠어. 칼 3개야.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이 덱이 속공만 되면은 솔직히 이거면 끝나긴 해요. 속공만 잡으면은 끝나긴 해. 사실 여기에 이게 필요 없을 수도 있어. 그냥 레이첼 같은 거 꽂고 그냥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속공만 잡으면. 속공 한 450쯤 되면은 괜찮지 않을까? <laughs> 니아 이거 무조건 늘어간단 마인드로 이거 받고 카일 1수 2수로 끝내버리는 거지 그냥. 어쩌면 될지도 몰라. <laughs> 선빵 필승, 그쵸? <coughs> 아니면 여기다가 이거 넣고 크리스 넣고 하나 뭐 넣지? 넣을 애가 없네. 어? 챈슬이 6초네요? 잠깐만. 그러면은 챈슬이 6초면은 방덱 쓸만한데? 챈슬 6초면? 이게 낫지 않을까? 아, 파이 없는 게 좀 크다. 합성 얼마나 남으셨지?
한참 멀었네. 파스칼이랑 이치를 넣으면 파이가 나오지 않을까? 어떻게 생각해요, 여러분? 파스칼 5성이랑 이치 5성 합치면은 파이가 나오지 않을까? 주몬 이치로 주리 뽑듯이? <laughs> 왜 맞잖아. 주몬 이치로 주리 많이 뽑잖아요. <laughs> 아이, <laughs> 아니, 실제로 주몬 이치로 뽑는 분들 많습니다, 주리. 제가 주몬 이치로 주리를 4번 뽑아봤고요. 시청자분 중에도 주몬 이치에서 주리를 뽑으셨단 분이 계세요. 그러니까 파스칼이랑 이치를 쓰면은 파이가 뜨는 거지. 제가요? 알겠습니다. 기대하십시오. 파스칼 5성이 생길진 모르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로지는 노호랑 지읒으로 시작하는 애 있으면 되겠는데? 아, 이건 자크인데? 지읒으로 시작하는 애 없나? 그럼 노호랑 이치로 가자. 노이 해가지고 로지 뜨게 하는 거지. 존나 미친 헛소리다 이건. 아, 지크 있네. 노호랑 지크 하면 로지 뜹니다, 여러분. 노호랑 지크 하면 로지 떠요. 필요하신 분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노호랑 지크 하면은 로지가 뜬다. <laughs> 아일린보단 솔직히 델론즈가 좋죠. 델론즈가 훨씬 나아요. 얘는 트롤이 아니야. 약공만 맞춰주면 얘는 스킬이 트롤이 아니어가지고. 주리는 주피랑 리도 괜찮은데 주몬이치가 좋습니다. 주몬이치가 거의 줄이 100%로 나와요 지금. 아직 뭐 시행이 많이 되진 않았는데, 5번 시행했는데 전부 줄이 떴어요, 주몬이치로.
덱은 이 정도면 일단 될 것 같은데? 어쩔 수가 없지 뭐. <coughs> 근데 솔직히 카르마가 6초가 아니면 그냥 애들 존나 단단하게 해서 챈슬 쓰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빗방이 또 제이브한테 괜찮으니까 헬레니아보다는 낫지 않을까? 헬레를 쓸까? 헬레보다 낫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도 덱 괜찮은 편이시고요. 사실 파이만 있으면 되긴 해. 파이만 있으면 방덱 걱정할 필요 없이 공덱 2개 쓰면 돼가지고 그냥 괜찮은 부분이긴 하다. 아, 그거 강자주시 맞지 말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공격력 빼셔야 돼요. 공격력 완전히 빼가지고 반격 즉사만 들어가게 하고 리나가 공격력 제일 높은 상태에서 강자주시 받게 하셔야 됩니다. 여기도 이게 디테일이라고 해야 될까? 아, 연희가 딜이 없는 게 좀 아쉽긴 한, 딜을 빼면 좀 아쉽긴 한데, 연희 딜을 뺀다기보다 바네사를 공격력을 존나 올려가지고 강자주시 받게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보통 그래서 여기에 바네사를 넣어서 바네사가 강자주시 받게 하긴 하는데 아쉬운 거지 뭐. 유신을 일로 갈까? 아, 좀 아쉬운데? 근데 보통 이렇게 쓰시지 않나? 아닌가? 스턴 쓰나? 모르겠네. 카일 강자주시가 생각보다 이게 딜러한테 꼽히면은 거슬리는 패시브여가지고 딜러가 강자주시를 안 받게 하는 게 포인트예요. 딜러라기보다 메인 캐릭. 메인 캐릭이 강자주시를 안 맞는 게 포인트긴 합니다.
특히 이런 턴제면역 캐들은 강자주시 들어오면은 편하긴 해서 버프 해제가 들어오면 좀 아쉬운 거긴 하지만, 근데 어차피 버프 해제 들어와도 이거는 안 사라지죠. 이 턴제 면역들이 관통만 버티면은 돼가지고 요런 친구들이 이제 강자주시 막아주면은 참 좋습니다. 그래서 보통 반회사에 권능을 꽂아요. 반회사에 그래서 보통 권능을 꽂습니다. 터지지 말라고. 그런 디테일들이 필요해요. 총력을 하려면. 네. 일단 덱은 이거를 쓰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쿠리미님 총력 상담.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강자주시 면역 치는 거. 그러라고 근데 강자주시를 얘한테 쓰게 하는 거니까. 디테일이지, 디테일. 요렇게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coughs> 자, 영훈난데스님, 지금 상태에서 파이가 없어서 아쉬운 거라 파이만 있으시면 충분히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